안녕하세요. 우리 꼬마 아가씨 꼬마 도련님들 사배입니다. 오늘은요, 많은 분들이 요청하셨던 파운데이션 제형별 도구 고르는 법 그리고 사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진짜 다양한 방법과 취향이 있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것이 꼭 정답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도구를 고르고 사용하시는 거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왔습니다요. <laughs> 일단 파운데이션도 제형이 정말 다양하잖아요. 크게 네 가지로 나눠볼게요. 자, 첫 번째 거는 요런 watery하고 묽은 파운데이션이에요. 예를 들면 메이크업 포에버의 리부트 파운데이션 그리고 바비브라운 세럼 파운데이션 같이 좀 묽은 파운데이션이 있고요. 그리고 glow한 타입의 파운데이션이 있어요. 이런 겔랑 파운데이션이나 디올의 글로우 파운데이션 이런 것들이 쫀쫀하고 glow한 광채가 나는 그런 파운데이션이고요. 세 번째 제형은 세미 matte한 제형의 파운데이션, 요즘에 되게 많이 나오는 제형이죠. 프로테일러 파운데이션 비실크 같은 타입이나 이런 랑콤의 땡이돌 이런 제형이 좀 세미 matte한 제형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커버력 높은 matte한 파운데이션, 이런 유명한 에스티로더의 더블웨어 파운데이션이나 더 페이스샵의 잉크래스팅 파운데이션 같은 제형입니다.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파운데이션의 정보를 잘 파악하기 위해서 어떤 걸 어필하고 있는지를 쉽게 알 수 있어요. 홈페이지라든지 파운데이션을 봤을 때 어떤 걸 강조하고 있는지, 예를 들면 촉촉한 파운데이션이다, 그런 물광 표현을 할 수 있다라는 것들은 대부분 이런 watery한 타입 liquid 파운데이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우리들은 촉촉하다, 광이 난다, glow하다 라는 것들이 이런 glow 파운데이션, 우리는 얇게 착 발린다, semi matte하다 그런 거를 강조했을 때 파운데이션, 지성 피부, 모공 커버, 커버력이 높다 이런 것들은 matte한 파운데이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떤 걸 골라야 되는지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1번인 케이스, 좀 수분감이 있는 watery한 타입은 건조하고 모공이 도드라지지 않으시는 분들, 그리고 가벼운 피부 표현을 원하시는 분에게 적합한 이런 묽은 파운데이션은 가볍고 커버는 높지 않고 자연스러운 그런 제형이에요. 이렇게 손등에 이렇게 떨어뜨려 봤을 때 굉장히 묽게 쭉 흐르는 제형이고요. 발랐을 때 matte하게 쫙 밀착되는 질감이 아니라 어느 정도 촉촉함이 좀 남아있는 그런 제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커버력은 높지 않지만 자연스럽게 발리는 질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두 번째 타입은요. 피부 표현이 무겁게 느껴지지 않으면서 커버를 원하시는 분에게 적합한 그런 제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런 파운데이션은 유분감이 느껴지는, 그래서 펌핑을 해서 흐르는 농도가 막 경직되어 있진 않고 smooth하게 떨어지고 펼쳤을 때 광이 나는 정도의 파운데이션이에요.
쑥 떨어지는데 발랐을 때 아까의 그 watery한 타입의 파운데이션보다 빛광이 많이 돌아요. 유분기가 있어서 그렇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케이스, 이런 세미매트한 타입은 얇게 커버되면서 잡모공 커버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하고, 이런 파운데이션은 떨어졌을 때는 묽어 보이는데 펼쳤을 때는 바르고 나서 시간이 좀 지나면 매트하게 착 밀착돼서 고정되는 정도예요. 이렇게 흐르지만 얇게 밀착했을 때 금방 매트해져요. 이렇게 봐도 아까의 광이랑은 좀 차이가 나죠? 그 다음 네 번째 케이스는 유분이 많으신 지성 피부에 그리고 모공 커버가 필요한 분들에게 적합한 커버력이 높은 이 파운데이션은 농도가 쫀쫀하고 발랐을 때 커버력이 굉장히 높은 그런 파운데이션이에요. 이렇게 빠르게 흐르지는 않죠? 쫀쫀하고 발랐을 때 굉장한 커버력을 <laughs> 자랑하는, 아까 세 번째 케이스보다 커버력이 높고 매트한 타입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들에 맞는 도구를 이제 맞춰봐야겠죠? 브러쉬와 스펀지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스펀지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요런 모양들이 밀도가 촘촘한 게 있고 퐁퐁퐁퐁 공간이 좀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제 쉽게 설명해서 촘촘한 브러쉬는 발색을 높이죠. 촘촘한 밀도의 스펀지도 더 밀착, 고정 이런 역할을 하고요. 푸릇푸릇한 그런 브러쉬는 블렌딩이 쉽잖아요. 퐁퐁퐁 공간이 있는 스펀지도 빠른 블렌딩에 좋습니다. 그래서 스펀지도 다 다른 기능과 방법을 가지고 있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촉촉에서 밀착 순으로 좀 따지자면 이 스펀지는 하이드로 스펀지죠. 제일 촉촉하고 물을 정말 많이 먹을 수 있는, 그래서 예민한 피부, 건조하고 악건성이신 분들에게 되게 적합해요. 그래서 저는 예민한 분들에게 쓸 때는 이런 스파츌라로 먼저 펼쳐주고 그 다음에 두드립니다. 그 브러쉬의 결이나 힘이 오히려 또 자극이 될 수 있어서 거의 이런 식으로 조합을 맞춰서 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촉촉한 거, 물을 왕창 먹어서 넓고 부드럽게 펼칠 수 있는 이런 NTMT 스펀지가 있고요. 이런 기본적인 스펀지는 물을 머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둘 다 사용해도 무방한 기본의 스펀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조금 더 밀도가 있는 리얼 테크닉 스펀지가 있겠고요. 그거랑 비슷한 형태로 요것보다 조금 더 땅땅한 정샘물 원장님 스펀지. 그 다음 좀 네모난 요런 스펀지들은 보통 일회용인데 이렇게 두드렸을 때 밀착이 잘 될 수 있는 코팅된 면이 있고 아닌 면이 있어요. 근데 코팅면만 사용을 하게 되면 오히려 두드릴수록 벗겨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코팅되지 않은 면을 먼저 쓰시고 그 다음에 코팅된 면으로 밀착을 조금 더 높여줍니다. 불필요한 부분을 걷어내면서 두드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스펀지들이 밀착되는 땅땅한 스펀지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밀착이 잘 되는 스펀지일수록 유수분도 많이 앗아가기 때문에 너무 많이 두드리면 오히려 각질감이 뜨거나 건조해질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브러쉬랑 스펀지를 도구들을 매칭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케이스의 파운데이션은 요런 납작하고 얇은 브러쉬가 잘 맞습니다. 팩 브러쉬 같이 생겼잖아요. 크림류나 메이크업 베이스를 바를 때도 좋습니다. 굳이 왜 브러쉬로 바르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손의 온기 때문에 피부가 들뜨거나 할 수 있어서 그런 온기가 닿지 않게 매끈하게, 그리고 양 조절도 이 브러쉬로 하면 손보다 훨씬 쉬워요. 힘을 많이 주지 않고 덥석하게 이렇게 블렌딩해서 펼쳐주고, 그런 묽은 파운데이션에는 물 먹일 수 있는 스펀지, 촉촉한 스펀지가 잘 맞겠죠? 방금 질문이 하나 왔어요.
촉촉한 파운데이션에 물 먹은 스펀지를 먹었을 때 너무너무 촉촉해져서 금방 없어진다거나 하는 불상사가 일어나진 않나요?
예, 예, 그렇죠. 네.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런 매트한 파운데이션에 요거 쓰면 안 되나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이런 매트하고 커버력이 높은 파운데이션은 기본적으로 파우더가 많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 물이랑 가루랑 섞였을 때 어떻겠어요? 떨어지려고 하겠죠. 이 물이랑 매트한 파운데이션은 안 맞아요. 그래서 이런 파운데이션을 바를 때는 물을 먹이지 않은 스펀지나 밀착력이 좋은 스펀지를 쓰셔야 되고, 촉촉한 제형의 파운데이션을 촉촉한 도구랑 사용을 하면 더 촉촉해지긴 하는데 대신에 촉촉하고 촉촉하면 막 흘러내리는 느낌이 들겠죠. 그래서 아주 건조하지 않은 컨디션이 아주 나쁘지 않다면 이런 땅땅한 물을 안 먹인 스펀지랑 해주시면 더 밀착이 잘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두 번째 글로우한 파운데이션, 이런 것들은 어떤 거랑 써주면 좋냐면요. 두드릴 수 있을 만한 넓이나 두께가 있는 납작한 브러쉬가 잘 맞아요. 그래서 가볍게 눌러 펴서 이렇게 두드려주죠.
Watery한 타입은 두드릴 만한 겹겹이 쌓을 만한 그 농도가 아니에요. 그래서 얇게 펼쳐주시는 타입이고, 촉촉하면서 광을 낼 수 있는 글로우 파운데이션들은 좀 쌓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쌓아 올릴 수 있을 만한 두께의 브러쉬가 필요할 것 같아요. 스펀지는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기본적인 스펀지를 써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더 촉촉하게 연출하고 싶다면 물이 적셔진 스펀지, 그렇지 않다면 물을 적시지 않은 기본 스펀지가 제일 잘 맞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제형 세미매트 파운데이션은 빠르게 마르면서 밀착되기 때문에 빠르게 발라야 해요. 너무 두껍지 않은 촘촘한 모공을 커버할 수 있을 만한 브러쉬가 좋을 것 같거든요. 모공 커버를 좀 더 하고 싶다면 이런 모공 브러쉬를 약간 힘있게 눌러 바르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힘을 주면서 이렇게 발라야 모공 사이사이에 잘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타입들은 땅땅한 스펀지랑 더 잘 맞거든요. 이런 스펀지들로 빠르게 밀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보통 여러분들이 손으로 이렇게 양을 다 짜놓고 펼치거나 바르시게 되면 반대쪽이 마른다, 벌써 고정이 돼버려서 약간 자국이 남은 것 같다 하시면 보통 세미매트 타입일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많은 양을 손등에 짜놓으시거나 먼저 펴발라 놓지 마시고 조금 조금씩 양을 조절하시면서 펌핑하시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매트한 이런 파운데이션은 이런 퉁퉁한 모공 브러쉬 아니면 좀 힘있는 납작한 브러쉬도 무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모공 브러쉬를 쓸 때는 납작한 거랑 다르게 굴려서 발라야 합니다. 그래야 모공 사이사이에 잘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타입들은 밀착력이 좋은 이런 스펀지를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커버력이 필요한데 너무 유수분을 뺏겨서 매트하게 표현하고 싶진 않다 하시면 기본적인 스펀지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능이 필요한 파운데이션, 도구 이런 걸 선택할 때 꼭 홈페이지나 구매하실 때 이제 직원분에게 자세한 사용 설명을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요 스펀지에는 수분 가득한 자연스러운 커버, 자연스러운 물광, 건성 피부 타입, 요즘은 되게 상세하게 잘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물을 적셔서 사용할 수 있는 스펀지네? 나같이 건조한 타입한테 맞는 스펀지인가 보다 라고 알 수 있고, 자, 요런 스펀지 같은 경우는 Pro Finish Cover, 프로에서 되게 땡기죠? <laughs> 수분 레이어링, 완벽 커버 블렌딩, 모든 피부 타입. 이거는 물을 적실 수도 있고 아니게 쓸 수도 있는 그런 스펀지예요. 그래서 보통 물광 피부 촉촉하다 라고 하시면 물을 적셔서 쓰는 게 더 좋고, 모든 피부에 적합하다. 기본적인 스펀지로 기재되어 있는 것들은 물을 적실 수도 있고 안 적실 수도 있고 그 둘 다 무방합니다. 예를 들면 요런 윤광 풀 커버라고 쓰여 있는 스펀지는 쫀쫀하게 밀착, 모든 피부 타입이기 때문에 밀착력이 좋은 스펀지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예를 들면 또 리얼 테크닉 이 스펀지는 완벽한 모공 커버, 뛰어난 지속력, 쫀쫀한 밀착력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물을 적실 수도 있는 스펀지긴 한데 밀착에 더 포인트가 있는 밀도가 높은 스펀지라는 거죠. 이 뷰티 블렌더랑 이 리얼 테크닉 스펀지랑 되게 비교를 많이 하시는데 자세히 보면 구멍이 뽕뽕뽕뽕뽕뽕 뚫려 있어요. 이런 것들은 자연스럽게 빠르게 블렌딩할 수 있는 스펀지, 요거는 훨씬 촘촘하죠. 이거는 밀착에 더 포인트가 된 스펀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모양이 같아도 밀도에 따라서 아, 요거는 이렇게 바르면 되겠네, 요거는 밀착에 더 포인트 두고 바르면 되겠네 라고 여러분들이 이제 판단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파운데이션 제형별로 도구를 선택하고 사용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렸는데요. 사실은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너무너무 많아요. 다 알려드리고 싶은데 수업 시간이 1시간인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laughs> 그죠? 여러분들 쉬는 시간도 있어야 되고 그래야 효율적인 우리 공부를 할 수 있으니까 다음 편에는 스펀지를 더 집중적으로 알려드리고 또 다음 편에는 브러쉬를 또 집중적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이번에는 매칭하는 거 이렇게 간단하게 알려드렸어요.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혹시 그러셨다면 유튜브 구독 구독 me, 인스타 follow follow me, 따봉따봉 me, 댓글 댓글 me 해주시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